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패한 적 없는 차량 이큐 구백입니다. 카니발이 대체 불가능한 패밀리카인 것처럼 이큐 구백도 대체 불가능한 대형 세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좋은 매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대부분 가격대가 좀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천만 원대든 이천만 원대든 확실히 이큐 구백은 진짜 가성비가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십육 년식 이큐 구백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입니다. 가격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 교환 없는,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당연히 누유누수 없는 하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제 기억으로 올 초쯤인가요? 아마 한 팔 개월 전쯤에 이십만 넘었던 이큐 구백을 천육백 정도에 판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물론 그 차량은 옵션이 좀 좋은 차량이긴 했는데 그에 비하면 이 차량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실내 그리고 외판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엔진 미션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큐 구백은 다른 차량들과는 달리 이런 좋은 매물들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놓치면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돼요. 또 그 기다리는 동안 시세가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매물 좋은 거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 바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외판부터 살펴볼게요. 자, 전면부 먼저 보여드리면 이큐 구백의 인기 비결 중에 하나가 사실 디자인이잖아요. 이 외관 디자인이 거의 십 년이 가까이 지난 지금에 봐도 전혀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도로에 나가도 현역인 차들과도 겨룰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디자인 잘 뽑았죠. 그래서 이큐 구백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 일단 헤드램프, 뭐 안개등 이런 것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거, 기능적인 면에서도 이상이 전혀 없습니다. 자, 보닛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붓터치가 조금 들어간 부분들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릴이나 범퍼 상태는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광택 상태, 광택 상태 한번 보시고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외판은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엔 굉장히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연식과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돌팀이나 스크래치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래서 붓터치가 들어간 부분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 정도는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휠은 깨끗하죠. 타이어 앞쪽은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리피터도 깨진 곳 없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깨끗하죠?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와는 달리 후면부는 좀 기존의 에쿠스 느낌이 좀 납니다. 그래서 웅장한 맛이 조금 있는 거고, 지금의 지구공이나 이런 제네시스 라인의 뒷모습보다는 훨씬 더 뭔가 좀 남자다운 느낌이 좀 나죠. 자, 리어 램프 보시는 것처럼 깨진 거 전혀 없고요. 듀얼 머플러, 후방 감지기까지 확인됩니다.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모자라지 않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도 부족함이 없다고 느끼실 거고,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 먼저 할게요. 상태로만 보면은 보조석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스크래치나 돌팀, 그리고 붓터치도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뒤쪽 휠 타이어 깨끗하죠? 타이어 뒤쪽 역시 칠십 퍼센트 정도. 앞쪽 휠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앞쪽도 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도어 안쪽부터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게 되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큐 구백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좋은 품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운전석 왼쪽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죠? 핸들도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일 열 시트 가죽 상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 아주 조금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뜯어지거나 이염이나 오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요. 일 열 보조석 보시면 이렇게 walk-in 시트 들어가기 때문에 일 열 양쪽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 시동 먼저 걸어볼게요. 시동 아주 깔끔하게 잘 걸리죠. 일단 현재 주행거리가 십육만 이천팔백십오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나 대시보드 상태, 뭐 실내 내장재 상태는 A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실내 내장재나 이런 핸들 가죽 상태만 봐서는 십육만 킬로미터라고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핸들 왼쪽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버튼들 꽉 차 있죠. 그래서 기능들 뭐 크루즈 컨트롤이나 이런 블루투스 관련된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왼쪽 보시면 오토 라이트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게 됩니다. Paddle shift도 확인이 되고요. 자, 가운데 쪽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확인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 아래쪽으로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 옆쪽에 보시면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디아이에스 들어가고요. 일 열 양쪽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갑니다. 핸들 열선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키는 한 벌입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글로브박스 여시면은 정품 매뉴얼도 준비를 해 뒀습니다. 위쪽에 블루링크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일 열 보조석 가죽 상태 한번 보시죠. 굉장히 좋죠. 여기는 거의 뭐 사용감이 없습니다. 주름도 없는 거 보니까 아마 운전석에만 좀 많이 탑승을 하신 것 같고, 일 열 보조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내장재, 천장 내장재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죠. 그럼 이 열로 가볼게요. 자, 일단 이 열은 뭐 컨디션 위주로 보여드리긴 할 거지만 이 넓은 공간감을 한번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앉으면 뒤에 이 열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분들을 모시거나 부모님을 모시거나 또는 이제 아이들을 태우거나 했을 때 이 열에 탑승한 분들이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어 안쪽 보시면 이렇게 뒤쪽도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다 들어가게 되고요. 시트 가죽 상태, 바닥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송풍구 두 개 들어가고요. 또 아래쪽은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가 들어가요. 팔걸이 내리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멀티미디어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들어가고요. 이렇게 뒤쪽에서도 에어컨이나 히터 조절할 수 있고 뭐 오디오나 멀티미디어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화장 거울도 이 열 양쪽에 다 하나씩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EQ900 삼 점 팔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뛰었지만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단순 교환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당연히 누유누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럭셔리 등급이지만 EQ900 자체, 럭셔리 등급이지만 EQ900 자체도 워낙 옵션이 좋아서 사실 어디다가 갖다 대도 옵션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들으실 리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 천칠백오십만 원에 오늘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천칠백만 원이면 그랜저 아이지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랜저 아이지 가격으로 대형 세단인 EQ900, 제네시스 에쿠스, 예전에 에쿠스죠. 예전에 에쿠스 그리고 지금의 제네시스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